중소벤처기업부 권칠승 장관이 칠 일 중소기업 유통센터를 방문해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판로 지원 정책을 점검하고 라이브커머스 스튜디오 개소식에 참석했습니다. 중기부는 소상공인의 디지털 콘텐츠 제작부터 온라인 시장 진출까지 연계 지원할 수 있도록 스튜디오를 구축해오고 있습니다. 권칠승 장관은 개소식에 참석해 세레모니 후 라이브커머스 스튜디오 구축 경과 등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개관하는 스튜디오와 함께 일곱 개의 스튜디오를 구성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소상공인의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만들어진 일곱 개의 공간을 어, 협의체를 구성하고 통합 브랜딩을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우수 소상공인들의 명예의 전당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아울러서 성공한 소상공인들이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소상공인이 주인이 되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소상공인들에게 있어 디지털 전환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소상공인분들은 아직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투자 여력이 부족한 경우도 많아서 스스로 디지털 전환을 추진하기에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정부는 이십 년 구월 소상공인 디지털 저-, 전환 방안을 발표했고 디지털 전통시장을 조성하거나 또 스마트 상점, 또 스마트 공방 보급과 함께 소상공인의 온라인 진출 지원을 주요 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문을 여는 라이브 스튜디오는 소상공인의 온라인 진출을 현실화해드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인프라 공간입니다. 이곳 라이브 커머스 스튜-, 스튜디오는 소상공인들이 디지털 환경에 소외되지 않고 능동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하며 기획 및 제작 역량을 키우고 스스로 라이브 커머스를 운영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다양한 온라인 채널 진출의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권칠승 장관은 라이브 스튜디오를 둘러보며 중기부는 늘 정책 수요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을 위해 적극 노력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행복한 백화점 오 층의 백년가게 구역과 사 층 중소기업 제품 전용 판매장, 브랜드 케이관도 들러 디지털 전환을 위해 애쓰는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예, 가습기와 공기청정기를 설치할 수 있게끔 세팅하려고. 예, 이 체온을 측정할 수 있는. 지금은 이런 제품.